칼의 노래. 2000년 가을에 나는 다시 초야로 돌아왔다. 나는 정의로운 자들의 세상과 작별하였다. 나는 내 당대에 어떠한 가치도 긍정할 수 없었다. 제군들은 희망의 힘으로 살아가는가? 그대들과 나누어 가질 희망이나 믿음이 나에게는 없다. 그러므로 그대들과 나는 영원한 남으로서 서로 복되다. 나는 나 자신의 절박한 오류들과 더불어 혼자서 살 것이다. 초야의 저녁들은 헐거웠다. 내 적막은 아주 못 견딜만 하지는 않았다. 그해 겨울은 추웠고 눈이 많이 내렸다. 마을의 길들은 끊어졌고 인기척이 없었다. 얼어붙은 세상의 빙판 위로 똥차들이 마구 달렸다. 나는 무서워서 겨우내 대문 밖을 나가지 못했다. 나는 인간에 대한 모든 연민을 버리기로 했다. 연민을 버려야만 세상은 보일 듯 싶었다. 연민은 쉽게 버려지지 않았다. 그해 겨울에 나는 자주 아팠다. 눈이 녹은 뒤 충남 아산 현충사 이순신 장군의 사당에 여러 번 갔었다. 거기에 장군의 큰 칼이 걸려 있었다. 차가운 칼이었다. 혼자서 하루 종일 장군의 칼을 들여다보다가 저물어서 돌아왔다. 사랑은 불가능에 대한 사랑일 뿐이라고 그 칼은 나에게 말해주었다. 영웅이 아닌 나는 쓸쓸해서 속으로 울었다. 이 가난한 글은 칼의 전언에 대한 나의 응답이다. 사랑이여, 아득한 적이여, 너의 모든 생명의 함대는 바람 불고 물결 높은 날 내 마지막 바다 노량으로 오라. 오라, 내 거기서 한 줄기 일자진으로 적을 맞으리. 다시 만경강에 바친다. 2001년. 현의 노래. 2003년 1월부터 10월까지 나는 가끔씩 서울 서초동 국립국악원 안에 있는 악기박물관을 기웃거리면서 소일하였다. 관람객이 없어 늘 나 혼자였다. 별 할 일도 없는 나는 오랫동안 악기를 들여다보다가 혼자서 밥을 사 먹곤 했다.
수많은 경이로운 악기들이 거기에 널려 있었다. 악기는 인간의 생명의 모습과 질감을 닮아 있었다. 모든 악기는 끌어안거나 두들기거나 입술을 대기에 편하게 만들어져 있었다. 악기는 인간의 몸의 연장이었으며 꿈의 도구였다. 악기는 스스로 자족한 세계 안에서 꿈꾸는 듯 했으나 악기는 몸이 지닌 결핍의 보완물로서 불우해 보였다. 이제는 주법이 단절되어서 아무도 연주할 수 없는 옛 악기들도 진열장 속에 들어있었다. 악기의 잠은 혼곤했고 아무도 그 잠을 깨울 수 없었지만 잠든 악기는 그 깊은 잠 속에서 무언가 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았다. 나는 귀 기울이고 또 기울였으나 들리는 것은 맹렬한 적막뿐이었다. 잠든 악기 앞에서 그 악기가 통과해온 살육과 유혈의 시대를 생각하는 일은 참담했다. 악기가 홀로 아름다울 수 없고 악기는 그 시대의 고난과 더불어 비로소 아름다울 수 있을 뿐이었다. 그러므로 악기가 아름답고 무기가 추악한 것이 아니다. 무기가 강력하고 악기가 허약한 것도 아니며 그 반대도 아닐 것이다. 3년 전 겨울 나는 충남 아산 현충사에서 이순신의 칼을 들여다보면서 한 계절을 보냈다. 칼을 들여다보는 일과 악기를 들여다보는 일이 나에게는 같았다. 2003년 겨울에 나는 그 악기들 내면의 맹렬한 적막에 관하여 쓰기로 작정을 하고 다시 연필을 쥐고 원고지 앞에 앉았다. 그러나 들리지 않는 적막을 어찌 말로 옮길 수 있겠는가. 내 글이 이루지 못한 모든 이야기는 저 잠든 악기 속에 있고 악기는 여전히 잠들어 있다. 2004년. 남한산성. 허송세월하는 나는 봄이면 자전거를 타고 남한산성에서 논다. 봄비에 씻긴 성벽이 물 오르는 숲 사이로 뻗어 계곡을 건너고 능선 위로 굽이쳤다. 먼 성벽이 하늘에 닿아서 선명했고 성 안에 봄빛이 자글거렸다. 나는 만날 놀았다.
예터가 먼 병자년의 겨울을 흔들어 깨워 나는 세계 악에 짓밟히는 내 약소한 조국의 운명 앞에 무참하였다. 그 갇힌 성 안에서는 삶과 죽음, 절망과 희망이 한 덩어리로 엉켜 있었고 치욕과 자존은 다르지 않았다. 말로써 정의를 다툴 수 없고 글로써 세상을 읽을 수 없으며 살아있는 동안의 몸으로서 돌이킬 수 없는 시간들을 다 받아내지 못할진대 땅 위로 뻗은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으리. 신생의 길은 죽음 속으로 뻗어 있었다. 임금은 서문으로 나와서 삼전도에서 투항했다. 길은 땅 위로 뻗어 있으므로 나는 삼전도로 가는 임금의 발걸음을 연민하지 않는다. 밖으로 싸우기보다 안에서 싸우기가 더욱 모질어서 글 읽는 자들은 갇힌 성 안에서 싸우고 또 싸웠고 말들이 창궐해서 줄인 성에 넘쳤다. 나는 아무 편도 아니다. 나는 다만 고통받는 자들의 편이다. 성 아래로 강물이 흘러가 성은 세계에 닿아 있었고 모든 봄들은 새로웠다. 슬픔이 나를 옥죄는 동안 서둘러 작은 이야기를 지어서 내 조국의 성에 바친다. 2007년. 개. 강토는 곳곳에서 버려져 있다. 나는 사람들이 못 살고 떠난 마을들을 자전거로 떠돌아다녔다. 허물어진 지붕 위로 칡넝쿨 머루넝쿨이 기어올라왔고 염소가 빠져 죽은 우물에서 버섯이 피어올랐다. 빈 마을에 주인 없는 개들이 울부짖었다. 개들은 못 먹어서 비쩍 말랐으나 야생에 길들여지면서 사납게 긴장되어 있었다. 나를 보자 털을 세우며 으르렁거렸는데 어떤 개는 다가와서 내 발등을 핥았다. 나는 개를 쓰다듬어 적개심을 달래주고 개 발바닥을 들여다보았다. 발바닥에 새카만 굳은 살이 박혀 있었다. 그 굳은 살 속에는 개들이 제 몸의 무게를 이끌고 이 세상을 싸돌아다닌 만큼의 고통과 기쁨과 꿈이 축적되어 있었다.
그 굳은 살은 땅을 딛고 달릴 만큼 단단했고 충격을 버틸 만큼 폭신했다. 개 발바닥의 굳은 살은 개들의 삼국유사였다. 수억만 년 전 어느 진화의 갈림길에서 나는 개들과 헤어졌던 모양인데 개 발바닥의 삼국유사는 그 수억만 년의 시간을 거슬러서 내 앞으로 당겨주었다. 인기척 없는 산골의 공가촌이나 수몰지의 폐허에서 개들은 짖고 또 짖었다. 나는 개 발바닥에 굳은 살을 들여다보면서 어쩌면 개 짖는 소리를 알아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았다. 그래서 나는 세상의 개들을 대신해서 짖기로 했다. 짖고 또 짖어서 세상은 여전히 고통 속에서 눈부시다는 것을 입증하고 싶었다. 쉬운 일은 아니었다. 쉽지가 않으므로 온 마을의 개들이 따라서 짖을 때까지, 인간이 인간의 아름다움을 알게 될 때까지 나는 짖고 또 짖을 것이다. 마을마다 서럽고 용맹한 개들이 살아남아서 짖고 또 짖으리. 개들아, 죽지 마라. 2005년. 밥벌이의 지겨움. 내가 사는 마을은 한강 맨 아래쪽 물가다. 여기에 이르러서 강은 넓어지고 산은 멀어져 하늘이 트인다. 저녁마다 서해에서 번지는 노을이 산하에 가득 찬다. 물가의 넓은 갈대숲에서 오리들이 겨울을 난다. 지금은 무성한 여름풀이 강물에 젖어 있다. 이 마을에서는 멀리 보기가 좋아 눈이 편하다. 하류의 강은 늙은 강이다. 큰 강의 하구 쪽은 흐려진 시간과 닿아 있고 그 강은 느리게 흘러서 순하게 소멸한다. 흐르는 강물 옆에 살면서 여생의 시간이 저와 같기를 바란다. 나는 이 물가 마을의 공원 벤치에 앉아서 저녁 나절을 보낸다. 이제 시간에 저항할 시간이 없고 시간을 앞지를 기력이 없다. 늙으니까 두 가지 운명이 확실히 보인다. 세상의 아름다움이 벼락치듯 눈에 들어오고 봄이 가고 또 밤이 오듯이 자연현상으로 다가오는 죽음이 보인다. 그리고 그 두 운명 사이에는 사소한 상호 관련도 없다는 또 다른 운명도 보인다. 공원에서 아이들은 미끄럼을 타고 그네를 타고 흙장난을 하고 인라인 스케이트를 탄다. 노는 아이들의 몸놀림과 짓거림은 늘 나를 기쁘게 했는데 혼자서 바라보는 자의 기쁨은 쓸쓸하였다.
날이 저물면 저녁밥을 차려놓은 젊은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불러갔다. 아이를 부르는 여자들의 목소리는 플루트의 선율처럼 저녁의 허공으로 떴다. 나는 아이들이 사라져버린 빈 공원을 감당하지 못해 집으로 돌아오곤 했다. 내가 앉은 마루 밑에는 쥐들이 살고 마당 모과나무 잎 속에서는 새들이 산다. 쥐들은 수돗가에 나와서 놀고 새들은 가지를 옮겨다니며 논다. 쥐들은 민첩하고도 경쾌하다. 쥐들의 동작은 생명의 긴장으로 가득 차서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다. 가지에서 지껄이는 새들도 그러하다. 쥐가 구멍으로 들어가고 새가 날아가고 나면 바라보던 나는 마루에 남는다. 하루의 시간이 흘러서 아침과 저녁의 냄새가 바뀌고 빛의 밀도가 성기어진다. 천지를 가득 메운 대낮의 빛들이 사위는 저녁에는 숲의 안쪽까지 잘 들여다보이고 숨쉬기가 편해진다. 빛이 성긴 저녁, 사물의 안쪽은 드러나는데 그때 대낮의 빛들은 모두 하늘로 불려 올라가 한강 어귀에 노을로 퍼진다. 그런데 나는 왜 그 빛과 노을과 쥐와 새에게로 건너가지 못하고 마루에 주저앉아 말을 지껄이고 있는 것일까? 이제 묶는 조각글들은 이 물가에 살면서 내 영세한 생계를 버텨내기 위해 쓴 것들이다. 본래 그러한 것들을 향해 입을 벌려 지껄일 필요는 전혀 없을 터인데 나는 일 삼아 지껄였고 지껄일수록 가난해졌으니 불쌍하다 나여. 어째서 늙은 강물 옆에서 침묵하지 못하는가. 나는 세상의 아름다움을 말할 때 세상의 더러움이 치가 떨렸고 세상의 더러움을 말할 때는 세상의 아름다움이 아까워서 가슴 아팠다. 저물어서 강가에 나가니 내 마을의 늙은 강은 증오조차도 마침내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었다. 아마도 내 비틀거림은 대수로운 것은 아니었을 게다. 그리하여 나는 말할 수 있는 것들, 말하여 질 수 있는 것들의 한계 안에서만 겨우 말하려 한다. 그 작은 자리에서 모르던 글자를 한 개씩 써보면서 나는 말더듬이를 닮으려 한다. 그리고 그 한계는 점점 좁아진다. 다행한 일로 여기고 있다. 책 제목을 밥벌이의 지겨움이라고 정하고 나니 덜 삭은 슬픔이 창자를 씻어내린다. 거듭 만경강에 바친다. 2003년. 자전거 여행. 벗들아, 과학과 현실의 이름을 들먹여가며 이 가엾은 수사학을 조롱하지 말아다오. 나는 마침내 내 자신의 생명만으로 자족할 수 없고 생명과 더불어 아늑하지 못하다. 그리고 이 부자유만이 나의 과학이고 현실이다. 나는 나의 부자유로서 나의 생명을 증보할 것이다. 살아서 아름다운 것들은 나의 기갈에 물 한 모금 주지 않았다. 그것들은 세계의 불가해한 운명처럼 나를 배반했다. 그러므로 나는 가장 빈곤한 한 줌의 언어로 그 운명에 맞선다. 나는 백전백패할 것이다. 만경강 저녁 갯벌과 거기에 내려앉는 도요새들의 이야기를 쓰던 새벽 여관방에서 나는 한 자루의 연필과 더불어 말하여질 수 없는 것들의 절벽 앞에서 몸을 떨었다. 어두워지는 갯벌 너머에서 생명은 풍문이거나 환영이었고 나는 그 어두운 갯벌에 교두보를 박을 수 없었다. 나는 아무것도 만질 수 없었다. 아무 곳에도 닿을 수 없는 내 몸은 갯벌의 이쪽에 주저앉아 있었다. 1999년 가을부터 2000년 여름까지 전국의 산천을 끌고 다닌 내 자전거의 이름은 풍륜이다. 가을의 마지막 빗속에서 풍륜은 태백산맥을 넘었다. 눈 덮인 소백, 노령, 차령 산맥들과 수많은 고개를 넘어서 풍륜은 봄의 남쪽 해안선에 당도하였다. 거기에 원색의 꽃들이 피어 있었다. 이제 풍륜은 늙고 병든 말처럼 다 망가졌다. 2000년 7월에 풍륜을 퇴역시키고 새 자전거를 장만했다. 이 책을 팔아서 자전거값 월부를 갚으려 한다. 사람들아, 책 좀 사가라. 갈 수 없는 모든 길 앞에서 새 바퀴는 얼마나 아름다운가. 아, 아무것도 만질 수 없다 하더라도 목숨은 기어코 감미로운 것이다. 라고 나는 써야 하는가. 사랑이여, 이 문장은 그대가 써다오. 2000년.
자전거 여행. 자전거 바퀴에 공기를 가득 넣고 다시 길로 나선다. 팽팽한 바퀴는 길을 깊이 밀어낸다. 바퀴가 길을 밀면 길이 바퀴를 밀고 바퀴를 미는 길의 힘이 허벅지에 감긴다. 몸속의 길과 세상의 길이 이어지면서 자전거는 앞으로 나아간다. 길은 멀거나 가깝지 않았고 다만 뻗어 있었는데 기진한 몸속의 오지에서 새 힘은 돋았다. 2004년의 여름은 뜨거웠다. 내리쏟는 햇볕 아래서 여름의 산하는 푸르고 강성하였다. 비가 많이 내려서 강들이 가득 찼고 하구는 날마다 밀물에 부풀었다. 내가 사는 마을의 공릉천은 파주 평야를 파행서진해서 한강 하구에 닿는다. 조강을 거스르는 서해의 밀물이 날마다 이 하천을 깊이 품어서 내륙의 유역으로 바다의 갯벌이 펼쳐진다. 밀물을 따라서 숭어떼가 올라와 물 위로 솟구치고 자라도 오고 복어도 온다. 바다의 기별이 물고랑을 따라 들의 안쪽으로 실려와 이 들에서 부는 바람 속에는 벼가 익는 냄새에 갯내음이 스며있다. 늙은 하천은 선연한 감수성으로 아득히 멀어서 보이지 않는 바다와 교접하고 있다. 살아있는 것은 이러하구나. 살아서 작동되는 것들은 마침내 저러하구나. 내 이 작은 물고랑을 기어이 사랑해서 온 여름을 물가에 나와 놀았다. 놀다 보니 여름은 다 갔고 몇 줄의 글이 겨우 남아 여기에 묵는다. 가을에는 그만 놀고 일 좀 해야겠다. 2004년.